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미드로 즐기는 생생영어 조성혜강사입니다. 자, 오늘 lesson 23래요. 23강. 자, 우리 22강에서 이제 I haven't been able to 계속 뭐뭐 할 수가 없었어 라는 표현 배웠었는데 다소 좀 긴 문장도 있고 연습 잘 하고 오셨죠? 네, 복습, 반복 너무너무 중요하고 오늘 23강도 제가 수업도 들어가기 전에 미리 여러분 하나 또 말씀드릴게 미국 드라마에서 영화에서 팝송 심지어 정말 많이 나와요. 얘들 드라마에서 영화에서 많이 나온다는 문장은 실제로 그냥 실생에서 많이 쓰인다 그랬잖아요. 정말 많이 쓰이거든요. 근데 수강생분들한테 매번 듣기를 시켜보면 매번 못 들어요. 그리고 영작을 시키면 매번 못 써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몇 번을 정말 네다섯 번은 최소 반복을 해야 확실하게 회화식으로 좀 승화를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최고로 많이 집중, 예, 정말 왕 집중이 필요한 그런 덕목이 되겠는데, 그러니까 회화 문법에 있어서 제 표현으로요, 최고봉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문장 만들기도 쉽지는 않고 듣기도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몇 번의 반복 자꾸 연습을 하다 보면은 이거 왜 내가 몰랐지? 너무너무 쉬운데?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자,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회화 문법 우리 들어갈 거거든요. 자, 일단 실제로 미국 우리 사람의 그 입에서 나오는 문장 듣고요. 그 문장 설명하고 또 우리 영작 훈련을 들어가 볼게요. Okay, let's listen to the sentence.
I guess if you'd fallen asleep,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I guess. I guess if you'd fallen asleep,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I guess. I guess if you'd fallen asleep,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I guess. I guess if you'd fallen asleep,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I guess. I guess if you'd fallen asleep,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I guess.
자, 듣고 오셨죠? 자, 듣기 자체도 솔직히 쉽지 않았어요. If you've fallen asleep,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이랬거든요. 자, 발음 자체를 실제로 발음해줄 때 또박또박 다 발음을 안 해줘요. 일단 여러분 들으실 때 아마 요 아이가 아마 잘 안 들리셨을 거예요. 즉, if you've fallen asleep, if you've fallen asleep, had 발음 잘 안 해줬어요. 그래도 여러분 딱 들었을 때 if you've fallen asleep 해라고 했을 때 pp 발음이 나왔을 때 이거 왜 갑자기 if you've fallen asleep 왜 갑자기 이렇게 pp 발음이 나왔지? 이거 여기서 뭔가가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여러분 비동사 pp로 가든지 have나 had pp로 해서 완료로 가든지 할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힌트는 if예요. 아, 그럼 이거 가정법으로 들어갔구나. 그러면은 과거 완료 had가 적당하겠다. 상황도 그렇고. 또 뒤에 나오는 게 it could happen like that, it could happen like that. 조동사의 pp가 나왔어요. 그럼 100% 여기서도 발음은 잘 안 들리지만 had로 잡으셔야 되거든요.
아니, 발음도 안 들리는 거 어떻게 잡으라는 소리예요? 그거 어떻게 알죠? 여러분이 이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문법을 알고 있으니까 평상시에 연습이 됐고 훈련이 돼 있기 때문에 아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so if you fallen asleep, 우리 had 발음 제대로 해볼게요. If you had fallen asleep, 일단 if 절부터 시작. If you had fallen asleep, 같이 시작. If you had fallen asleep, 같이 시작. If you had fallen asleep. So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가볼게요. 시작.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같이 시작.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한 번 더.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그죠? 자, 이것도 조동사 have pp가 나왔는데, 자, if절에 had pp를 써요. 여기 이제 하나 설명도 보여드리면서 차분히 가볼게요. If you had pp를 쓰고, 그 다음 컴마 찍고, 그 다음 뭐냐 주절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주어 쓰고요. 자, 동사가 조동사 have pp로 가요. 딱 요 형태로 가요. If had pp. 주절에는 조동사 pp. 자, 이게 뭐냐면 만약에 뭐뭐 했었더라면 그랬을 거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문법은 얘기하고 언제 쓰냐면 과거 상황인데 과거 상황에 반대, 이미 벌어진 일이지만 반대로 생각해서 얘기를 할 때. 네, 요 펜이 좀 말이 잘 안 들어서 반대로 얘기가 나온다든가 아니면은 상상 가정일 때. 쉽사리 일어날 수 없지만 그래도 상상만으로 그랬더라면 또는 일어난 일에 완전히 반대 상황으로 만약에 이랬더라면 이라고 얘기할 때 과거지만 상상 가정의 반대 상황일 때 하나 더 옛날 시제로 표현을 해줘요. 왜 그럴까요? 그냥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걸까지 여러분 따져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그렇게 쓴다라고 알고 쓰시면 돼요. 조동사는 여러분 could, 여기 지금 실제 예문은 could를 썼는데 could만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자, must도 쓸 수 있고 우리 24강에서 조동사 pp 한번 더 볼 거거든요. 그때 한번 더 연습을 하시겠지만 조동사는 must, would, could, might 넷 중에 하나 아무거나 보통 많이 골라 쓰는데 일단 조동사는 거의 말장난이에요. 틀림없이 그랬을 거야 라고 강하게 추측은 must. 한 90% 이상 확신. 자, 여기서 would는 한 80% 정도. 이것도 여전히 강한 추측. 분명 그랬을걸? 그죠? could는 50% 정도 그냥 가벼운 가능성? 그럴 수도 있었겠다. 그죠? might는 그랬을지도 몰라. 좀 약하게 한 20, 30% 확신. 그러니까 would냐, 뭐 must냐, could냐, might냐에 따라서 추측의 강도가 좀 달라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if you had fallen asleep, 네가 잠이 들었었더라면 fall asleep, 잠들다 라잖아요. 그래서 if you had fallen asleep, 만약에 잠이 들었었다라면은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자, could랑 have도 또 축약해서 발음을 빨리 해버렸거든요. 자, could have 앞에 could 힘 주고 드는 살짝 르 발음, V 발음, 윗니 아래 살짝 터치. It could have, it could have, it could have. 같이 해볼게요. It could have. 한 번 더. It could have. 전체 문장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같이 시작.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한 번 더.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그죠?
그런 일이 like that, 그런 식으로 벌어졌을 수도 있었을 거야. 잠들었더라면 일이 그렇게 벌어질 수 있었겠지? 라는 거죠. 네. 자, if you have fallen asleep. 자, 문장 자꾸 연습해 볼게요. 시작. If you have fallen asleep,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시작. If you have fallen asleep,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한 번만 더. If you had fallen asleep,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오케이. 자, 꽤 잘하셨고. 쉬운 문법은 아니에요. 쉬운 문법, 회화 문법에서 거의 제가 최고봉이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동사가 막 복잡해요. 우리 if절도 있고 막 주절도 있고 두 개의 문장이기 때문에 쉽진 않지만 정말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렵다고 안 할 수가 없는 게요. 실제 회화체에서 워낙 많이 쓰이기 때문에 많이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당연히 여러분이 익숙해지고 잘 쓸 수 있고 잘 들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네, 많이 하면 돼요. 내가 그를 봤었더라면 나 그에게 분명히 인사했었을 거야. 여러분, 물론 우리 앞뒤 문장 상황은 여기서 제시되지 않았지만 이 한 문장으로 느낄 수 있는 건 나라는 사람이 그를 보지 못했어요. 그죠? I didn't see him, so I didn't say hi to him 이에요. 못 봤기 때문에 인사를 못했는데 그라는 사람 오해를 했나 봐요. 아니, 쟤는 왜 나보고도 인사 안 해? 그래서 제가 못 봤기 때문에 인사 안 했던 거야. I didn't see him, so I didn't say hi to him. I couldn't say hi to him. 인사할 수 없었어. 그래서 반대로 가정법으로 만일 하나 봤었더라면 과거 사실을 반대로 뒤집어요. 그럼 if절은 had pp, 주절은 조동사의 pp. 그죠? 자, 그럼 if I had seen him이 되겠죠. 의미를 가진 동사 pp가 들어가요. If I had seen him, 분명히 인사했을 거야. 인사하다 say hi. 이러고 가시면 되고요. 분명히 좀 강한 would 쓸게요. I would have say hi to him. 그래서 팩트는 실제 있었던 과거의 팩트는 아까 제가 영어로 얘기했죠. I didn't see him, so I didn't say hi to him이에요. 반대로 봤었더라면 분명 인사했지. 왜 안 했겠니? 라는 얘기죠. 자, if I had seen him. 같이 시작. If I had seen him, I would have said hi to him. 한 번 더. If I had seen him, I would have said hi to him. 한 번 더. If I had seen him, I would have said hi to him. 자, would have. 여기 축약형 발음. 요거를 발음을 좀 잘 해주셔야 돼요. 자, I would have. 같이 시작. I would have. 앞에 would 힘주고 드는 살짝 르 발음, v 살짝 윗니하면서 터치, v, v 아시죠? I would have. 시작. I would have. 한 번 더. I would have. I would have said hi to him. 같이 시작. I would have said hi to him. 한 번 더. I would have said hi to him. If I had, 같이 시작. If I had seen him, I would have said hi to him. 한 번 더. If I had seen him, I would have said hi to him.
자, 두 번째 문장. 네가 여기 있었더라면 우리가 더욱 행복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럼 여러분, 이 상황 우리 유추되는 상황 뭐죠? 과거에 you were not here. 네가 여기 없었어요. So we weren't that happy. 그렇게까지 즐겁고 행복하진 않았는데 반대로 네가 있었더라면 이미 지난 일이라서 돌이킬 수는 없지만 반대로 상상은 해볼 수 있잖아요. 네가 여기 있었더라면 if you had been here. 이따의 비동사에 PP형 been을 넣을 거예요. 요거. So if you had been here. 자, 그러면 행복할 수도 있었을 거야. 그럴 수도 있었겠지. 가능성 could have pp로 가볼게요. 그럼 여기 메인 동사 pp는 뭐 들어가야 되죠? 뭐 들어가? 행복하다, happy. 근데 더 행복해요. 우리 여기 비교급으로 쓸 거예요. 비교급이든 뭐든 어쨌든 행복한, 더 행복한 형용사니까 그렇다, 그러한 상태이다. 형용사 뒷받침해주는 비동사의 PP형 been이 들어가겠죠. So we could have been happier. 이렇게. 자, 그럼 if부터 다시 한번 같이 시작. If you had been here, we could have been happier. Could have. 여기도 발음 마찬가지로 could have. 같이 시작. Could have. 한 번 더. Could have. 한 번 더. Could have. 오케이. So if you had been here. 같이 시작. If you had been here, we could have been happier. 한 번 더. If you had been here, we could have been happier. 한 번 더. If you had been here, we could have been happier. 자, 그럼 fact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you weren't here. 네가 여기 없었어. So we weren't that happy. 여기서 that은 여러분 회화체에서만 쓰는 건데 이런 그 부사나 여긴 형용사지만 형용사나 부사 같은 수식어 앞에 그냥 툭하니 붙는 that이 있어요. 이거는 그렇게 그다지 라고 그냥 수식어를 좀 강하게 수식해주는 그 역할을 하거든요. spoken체, 그러니까 회화체에서만 쓰이고요. We weren't that happy. 그렇게까지 행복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if you had been here, we could have been happier. 너만 있었더라면 진짜 더 행복할 수 있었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온 거고요. 자, if 문장 if you had been 한 번 더. If you had been here, we could have been happier. 한 번 더. If you had been here, we could have been happier. 한 번 더. If you had been here, we could have been happier. 오케이. 자, 세 번째. 도로가 미끄럽지만 않았어도 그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그래요. 그럼 실제로 도로가 굉장히 미끄러워요. 막 눈이 오고 막 이러면 눈길에 차 하나가 미끄러져도 막 맥종 추돌 막 이래가지고 사고가 크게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도로가 미끄러워서 사고가 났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actually the fact is the road was icy. So the accident happened. 그래서 사고가 일어난 건데 거꾸로 반대로 뒤집어서 미끄럽지 않았어도, 그럼 여러분 부정으로 가야 되니까 if the road hadn't been icy, icy 하지 않았었더라면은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몰라. 이것도 여러분 그 가벼운 추측으로 갈게요. Might have, might로. 근데 이것도 부정문이라서 might not have pp로 갈 거거든요. The accident might not have happened. 이렇게. 자, if the roads hadn't been icy, the accident might not have happened. 이렇게 부정문으로 또 한번 넣어보고요. 자, if the road, 같이 시작. If the road hadn't been icy, the accident might not have happened. 이렇게 한 번 더. If the road hadn't been icy, the accident might not have happened. 한 번 더. If the road hadn't been icy, the accident might not have happened. 그죠? 자, 그래서 실제 상황은 the road was icy, so the accident happened. 그죠? 도로가 미끄럽기 때문에 사고가 일어났고, 그래서 반대로 미끄러지지 않았어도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어. 그럴지도 몰라. 이렇게 한 거죠. 자, if절을 한 번 더. If the road hadn't been icy, the accident might not have happened. 자, one more time. If the road hadn't been icy, the accident might not have happened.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세 개의 if, 가정법 과거, 과거에 실제 벌어졌던 반대로 상상 가정해 볼 때 쓰는 if는 had pp, 주절은 조동사 have pp 쓴다라는 거. 자, 법칙에 맞게끔 우리 문장 만들어 봤고요. 자, practice makes perfect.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더 많이 연습 훈련, 자, 필요합니다. 자, 네가 잠들었더라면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었을 거야. 자, 미드 문장. If you had fallen asleep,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같이 시작. If you had fallen asleep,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한 번 더. If you had fallen asleep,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So one more time. If you had fallen asleep, it could have happened like that. 오케이. 자, 내가 그를 봤었더라면 분명히 그에게 인사했지. 뭐죠? If I had seen him, I would have said hi to him. 그죠? If I had seen him, I would have said hi to him. 한 번 더. If I had seen him, I would have said hi to him. 그죠? 자, 네가 여기 있었더라면 우리는 더욱 행복할 수 있었을 거야. 그죠? If you had been here, we could have been happier. 한 번 더. If you had been here, we could have been happier. 자, 한 번 더. If you had been here, we could have been happier. Okay, the last one. 도로가 미끄럽지만 않았었더라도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을지도 몰라. 그죠?
If the road hadn't been icy, the accident might not have happened. 그죠? 자, if the road hadn't been icy, the accident might not have happened. 자, 한 번 더. If the road hadn't been icy, the accident might not have happened. 네. 그래서 이제 네 개의 문장. 오늘 좀 어려운 문장이었어요. 상대적으로 회화 문법에 있어서 반드시 정복해야 될 가정법이지만 또 많은 연습이 필요한. 그래서 이렇게 연습하고 틀을 아 이렇게 만드는구나. 요 네 개의 문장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감은 잡아가셨을 거고요. 앞으로도 가정법이고 수동태고 너무 깊게까지 들어갈 필요 없고요. 정말 자질구레한 것까지 절대 할 필요 없지만 윤곽을 딱딱딱 포인트는 잡아서 회화 문법을 정리해줘야 speaking listening이요 실력이 정말 최고의 실력까지 쫙 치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명심하시고요. 자, 실제 강의 무료 청강할 수 있는 기회 있는 거 아시죠? 제가 계속 뭐 얘기하고 있으니까 반복적으로 뭐 자세히 설명은 안 드리고요. 제 카페 주소 아시죠? cafenaver.com/fun2english 또 네이버 검색창에 조성혜 치셔서 카페로 들어오시면 특강 신청 게시판에 댓글로 무료 청강 언제든지 하실 수 있으니까 물론 이제 제 스케줄이 있는 그 요일에 맞춰서요. 그 날짜에 맞춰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익훈어학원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제 강의 설명 한번 읽어보셔도 좋고요. 정말 중요한 거 오늘 공부했던 가정법 과거 완료 4개의 문장 연습이거든요. 네, 요 4개의 문장 한 번 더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살펴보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10번, 20번 자꾸 읽어보셔서 여러분 입에 가정법 과거 완료가 좀 녹아날 수 있게끔 연습을 꼭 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다음 강의에서는요. 가정법 과거 완료를 했으니까 요게 한 4개의 문장으로 솔직히 it's not enough at all. 전혀 이게 충분하게 연습 많이는 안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또 얘네들이 꼭 if절은 안 써도 조동사 have pp, 그러니까 must have pp, 뭐 would have pp, could have pp, might have pp 해서 또 주절만 따로 떼서도 문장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 연습을 따로 한번 또 해볼게요. 다음 강에서. 예, 그러니까는 다음 강 절대 놓치지 마시고 한번 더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서요. 조동사 pp 완전하게 정복할 수 있도록 하세요. Okay, I'm going to see you guys at lesson number 24. Have a great day. Bye bye.